듣기만 해도 마음이 기뻐지는 부처님의 말씀. 마음이 곧 부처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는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대의 마음속에 있다고. 평온과 기쁨은 외부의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본래 맑고 고요한 마음에서 솟아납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부족함을 채우려는 조급함이 사라지고 이미 가진 충만함을 느끼게 됩니다. 지나간 일은 붙잡지 말고 오지 않은 일은 걱정하지 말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을 붙잡아 현재의 기쁨을 놓치곤 합니다. 현재라는 순간에 온전히 머물 때 참된 평온이 깃듭니다. 작은 선행도 가벼이 여기지 말라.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이 되듯 작은 선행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듭니다. 눈에 띄는 성취보다 매일의 사소한 친절과 배려가 삶을 바꿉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의지해 살아간다. 연기의 진리, 모든 것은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웃으면 세상도 웃습니다. 내가 베풀면 그 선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연결의 진리를 깨달으면 타인 속에서 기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집착을 놓으면 자유가 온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이것은 내 것이라는 집착 때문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은 새처럼 가벼워집니다. 놓는 순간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와 평온을 얻습니다. 분노는 불씨와 같다. 분노를 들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을 태우려 뜨거운 불씨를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불씨는 결국 나를 먼저 태웁니다. 이 사실을 알면 미움 대신 연민을 선택하게 됩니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복이다. 이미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을 부릅니다. 감사는 가진 것을 더 가치 있게 만들고 없는 것에 대한 갈망을 줄여줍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에 감사할 일을 떠올리면 마음이 환해집니다. 모든 존재를 사랑하라. 부처님의 자비는 차별이 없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도 심지어 미워했던 존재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 사랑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그 치유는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잠시 기분을 좋게 하는 위로가 아닙니다. 삶의 바탕을 바꾸는 지혜입니다. 이 말씀을 매일 되새기면 근심과 걱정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과 감사가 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듣기만 해도 마음이 기뻐지는 이유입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